안녕하세요. 너와 나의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.
안녕하세요. 꿈꾸는 자본가 이권복입니다.
오늘 어떤 주제를 뽑아 오셨나요?
오늘 굉장히 핫한 주제죠.
아, 핫한 주제.
BTS의 군입대 하면은 과연 해외 공연, 해외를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아, BTS. 네. 예.
네.
어허, 본인 생각은 어떠세요?
제 생각에는 뭐 나가지 못하지 않을까요? 왜냐면은 뭐 군인들이 뭐 해외 마음대로 나가면 나라는 누가 지킵니까?
나가지 못하지 않아요? 그렇죠. 그렇죠.
네.
그렇죠. 그렇죠. 일단은, 여러분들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, 그 우리나라 유명한 마술사 있었잖아요.
아, 네.
이은결 마술사.
네. 그쵸. 엄청 유명하신 분이죠.
이은결 마술사가 이제 그때 군입대를 앞두고 있었을 때 세계적인 마술 대회가 얼마 안 남고 있었어요.
어,
1년 정도 남았을 때였을 거예요.
네. 네.
그때 이제 이은결 마술사가 해군에 마술병이라고 있어요.
네. 네.
마술만 하는 마술병이 있습니다.
마술병 있습니까? <laughs> 네.
게임만 하는 게임병도 있는 것처럼 옛날 임요환 씨가 게임병으로 있었고, e스포츠.
어, 네. 네.
우리 연예병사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.
네.
이제 해군은 또 특이하게 1년에 한 번씩 사관생도들을 태우고 순항훈련을 가요.
네. 네. 음, 음,
전 세계 보통 10개국 이상을 가거든요.
네.
그런데 따라다니면서 해외에서 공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부산에서 국제마술대회를 총괄 지휘를 이은결 씨가 했어요.
네. 어, 어,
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국내 무대이면 당연히 BTS도 될 건데, 만약에 정말 <laughs> BTS가 이제 해군에 만약에 입대를 했어.
네. 네.
그럼 이제 국군 홍보단 소속이라면 뭐 국방부 승인을 받는다면 나갈 수도 있겠죠.
네. 네.
해군의 이제 순항분대는 이건 또 정해져 있는 거예요.
네.
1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나가는 거거든요.
음,
사관생도들의 이제 마지막 훈련을 실제 이제 뭐 조안부터 시작해서 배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다 실습해보는 3개월의 시간 동안 전 세계를 돌거든요.
네. 네.
이제 매년 코스가 달라요.
네.
뭐 유럽 또는 미주, 동남아 이렇게 하거든요.
네.
하면 결국은 한 10개국 정도는 최소한 돌거든요.
네.
그럼 거기 갈 때마다 태권도부터 시작해서 마술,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물놀이 여러 가지 행사를 하거든요.
어, 어, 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 우리 순항 부대를 따라서 나간다라고 하면 거기서 우리 BTS의 공연을 또 보여줄 수도 있겠죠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뭐 아예 못 나가진 않는다는 말씀.
아예 못 나가지는 않죠.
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국방부 입장에서는 이게 뭐 군 면제가 되기보다는 뭐 차라리 그냥 군 입대해서 그렇게 이제 해외 순방을 시키면은 자기네 홍보도 좋고 사실 뭐 BTS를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의 무료 아니면 헐값에 진짜 자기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 그렇죠. 네. 어. 음.
이게 진짜 국방부 입장에서.
그럴 수도 있는데, 이거 우리 또 아미 여러분들이 보시면 마구마구 공격할 수도 있는데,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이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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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우리 BTS도.
네. 네.
그리고 건강한 남자는 누구나 다 국방의 의무를 져야 되기 때문에 사실 육해 공군 중에 어디를 한 군데 갔다 와야 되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포츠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실제 뭐 프로축구나 이런 친구들도 대부분 다 상무단에 입대해서 운동을 계속 하잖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만약에 이제 연예 쪽에 있는 친구들은 군 홍보단 소속으로 들어와서 활동을 하면 해외에 그렇게 나갈 기회가 있을 때는 같이 나가서 활동도 할 수가 있다. 실제 이제 연예 병사들 중에서도 같이 뮤지컬이라든지 국군이나 큰 대형 뮤지컬 이렇게 민간에 있는 일반 연예인들과 같이 또 콜라보를 해서 공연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BTS가 군입대를 했다?
네. 네.
해외 공연이 가능할까? 일단 국방부의 승인이 있으면 가능하다. 두 번째, 해군 홍보단 같은 경우를 활용을 해서 해군 홍보단이 해외를 나갈 때 같이 따라 나가면 뭐 최소 짧은 기간 한 3개월 동안 한 10개국을 쭉 하면서도 단독 공연이지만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네. 네. 특히 자신의 특기를 살리는 거죠, 어떻게 보면.
네, 자기 특기를 살려주는 거죠.
예.
이제 군인이라 그래서 내가 사회에 있던 걸 들어와서 단절되는 게 아니라 특별한 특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군에서도 그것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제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BTS도 이제 군 입대를 하더라도 우리가 국방부에 뭔가 승인이 있으면은 해외에서 공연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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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가능하다. 네. 네.
네.
혹시 아미 여러분들 보시면서 저희들에 대해서 <laughs> 감히 우리 BTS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대한민국의 튼튼한 국방의 일원으로서 국방의 의무를 다할 때도 똑같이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가볍게 말씀드렸습니다.
네. 제 생각에는 근데 BTS 분들은 가지 말라고 해도 본인들이 자원이 있다 할 것 같습니다.
네.
네.
<laughs> 따라서 어우 좋습니다.
네.
어느 군으로 갈지 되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와 나의 직업군인에서는 직업군인의 입대부터 장기복무, 군생활, 군 은퇴 이후의 삶까지 다양한 컨텐츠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컨텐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